것 같아. 그래가지고 문자 주문 안 받고 있어요. 자, 그리고 제가 팔찌 삼십 퍼센트 지금 할인 중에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자, 테라헤르츠 팔찌도 삼십 퍼센트 할인 중이에요. 어, 그래서 이게 삼십 퍼센트 할인 들어가니까 만 육천 원대? 이렇게 떨어져, 떨어지더라고요. 이게, 어, 라운드가 있고 커팅이 있어요. 라운드는 이만 오천 원, 그 다음에 커팅은 삼만 오천 원인데 거기에서 이제 삼십 퍼센트 할인이 적용이 된다는 거예요. 자, 이렇게. 어, 얘는 육 밀리미터 커팅, 그 다음에 육 밀리미터 라운드. 라운드는, 어, 저는 솔직히 말해서, 어, 이거 둘 중에 하나 정하라고 하면은 못 정해요. 어, 너무 이뻐, 둘 다. 라운드는 라운드, 라운드대로 이제 깔끔한, 깨끗하고 깔끔한 그런 매력이 있고, 커팅은 또 화려한 매력이 있고, 이래, 이렇기 때문에 둘 중에 너 뭐가 이쁘니? 어, 하나 꼭 집어서 좀 해봐봐 라고 하면은, 아, 모르겠어요. 전 되게 지금 이게 많으니까 전 라운드 할 것 같아. 음. 좀 목걸이, 어, 팔찌 이런 게 많으니까 라운드도 예쁜 것 같아요. 그래서 만약에 이거 정하시기 힘드시면은 이제 요거 이제 부부가 함께 같이 착용해도 되게 좋은 그런 테라헤르츠잖아요. 그 테라헤르츠에다가 이제 여기 빨강색이 전부 다 경면주사예요. 경면주사 같은 경우에는 예로부터 액운을 막고 나쁜 기운을 물리치는 그 부적이라 여겨졌대요. 그래서 요것도 이제 의미가 있는 그런 경면주사예요. 그리고 거기다가 물고기잖아요. 근데 물고기는 자식운을 상징을 해가지고 아이의 건강, 성공, 성공을 기원을 한대요. 그래서 꼭 부부가 함께 같이 착용하시면 되게 좋은 것 같다. 음. 만약에 어, 난 혼자다. 그러면은 뭐 그냥 패션으로 착용하셔도 되고, 그 다음에 요거 테라헤르츠는 건강이잖아요. 요것도 이제 혈액순환과 통증에 좋다고 알려져 있잖아요. 너무 많이 이제 테라헤르츠는 알고 계셔가지고 제가 뭐 거기에 대해서 뭐 좀 뭐 이렇다 저렇다 뭐 이런 설명은 안 드릴게요. 거기에다가 제가 이렇게 경면주사, 어, 액운을 막는, 어, 나쁜 기운을 물리치는 그런 부적의 효과가 있는 그 경면주사로 넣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봤습니다. 물고기는 경면주사 구십 퍼센트고 여기 지금 볼 있죠? 이건 구십칠 퍼센트짜리예요. 음, 이렇게. 이렇게 이것도 착용하면 예뻐. 그리고 얘도 목, 그 물고기 보시면은 여기 등, 물고기 등에 복자가 새겨져 있고, 물고기 여기 배에도, 배에도 복자가 새겨져 있어요. 여기. 어, 자세히 보시면 복자. 어, 새겨져 있어. 그래가지고, 어, 그리고 또 다른 의미로는 또 그게 있대요. 물고기가 재물, 금전, 행운. 어, 그런 의미도 있대요. 뭐 좋은 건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, 음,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년이면 또 새해고 하니까, 어, 또 주변 지인분들한테 설명, 에, 선물 해줘, 해줘도 되게 좋은 그런 상품인 것 같아요. 지금 할인할 때. 이런 거는 할인할 때는 이런 걸 구매하셔야 되는 거예요. 음, 테라헤르츠 가격이 좀 센 편이잖아요. 근데 센, 센 편인데도 불구하고 저는 조금 되게 착하게 가격을 드린단 말이에요. 어, 근데 거기에서 또 삼십 퍼센트까지 더 할인되니까, 어, 남는 건지 안 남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그렇게 하기로 했으니까 해드리는 거예요. 전체 그 팔찌 전부 다, 어, 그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.